진돗개 경위. 표결 전에 의원들한테 할 말 있습니까?
예. 수사할 때 <clears throat> 수사팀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몸처럼 움직여야 되는데 제가 독단적으로 위험한 수사 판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. 근데 위원장님이면 이 상황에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? 뭘 덱스인지 팩스인지 이 새끼 진짜 천하에 쳐 죽일 나쁜 놈이에요. 저 제가 한 판단에 솔직히 후회하지 않습니다. 내가 이런 놈 다시 만나면은 진짜 반 죽여서라도 체포할 겁니다.
최 형사님.
왜? 그게 형사잖아.